갈까? 쉬어라. 기다려. 잠깐만, 기다려. 내려. 아, 좁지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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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내려, 내려, 내려. 그렇지. 햇빛이 좋지, 시월아. 시월아, 오늘 이모 없지? 네, 독감 걸린 사람 많아갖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 만들 거예요. <laughs> 케이크 한 3개 만들어가지고
미리 감사해요.
미리 미리 제가 수빈님 거 하나 만들 거예요, 지금.
역시 크리스마스엔 케이크죠.
어제 제가 그 케이크를 먹었거든요. 거의 한 판 다 먹었어요. <laughs> 앉아. 오. 사실 어제 그래서 투썸 플레이스에서 그 있는 딸기 케이크를 거의 다 먹은 거예요. 반 넘게?
투썸 근데 이번에 되게 신선.
아니, 근데 케이크 먹으니까 낫는 거예요, 몸살이. 근데 케이크를 딱 먹는 순간 두통이 사라지는 거예요. 와, 진짜.
뭔가 진짜 대표님 소울푸드네요.
아, 그런가 봐요. 내가 평소에는 이제 매일매일 케이크를 그래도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니까. Actually, I don't wanna talk to everyone.
Right, exactly.
You know? Because I don't know who they are. So why do I have to talk to everyone?
I was going to say something. Oh, you're an N.
예.
Maybe that's so. You're an E E N T E N T P.
T P T 예. T. Sometimes I feel like so tortured.
Oh, Why?
I feel tortured because I read the room. I don't really enjoy being in a group. Even though I'm totally extroverted person, but why they suck my energy? 시아라, 일로 와. 1층이랑 2층 중간에 있는 거야?
시월이 엄마 아까 말 줬잖아. 올라가. 아, 얘 진짜 요새 말 안 듣는다. 또 줬잖아. 응? 똥강아지. 따 시월이 예쁨 받아서.
제 순둥이.
아이고. 어, 근데 진짜 맛있다.
괜찮아, 생각보다 괜찮아.
안 되겠다. 그냥 먹어야겠다.
어, 두 잔 하셨구나.
우리 있잖아요. 통계 있잖아요. 사람들 반응 좋았던 거를 우리가 이번에 답장 보내면서 마네킹한테 그 반응 좋았던 작품 시월아 왜 그래?
그거랑 그다음에 저희 최근에 가져왔던 그 작품이요.
네.
여자 혼자 물담배 피고 있던 그 작품.
네, 제러미한테 그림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내일 다시 한번 얘기해보고.
네. 다시. 네, 저희 다녀올게요.
날씨 근데 별로 안 춥네요?
오늘
네. 갈게요. <laughs> 네. 가자. 엄마 따라가자. 아이고 착해. 아, 너무 춥다. 시월아. 타. 눈 왔었네? 시월아 빨리 타. 눈이 왔었어. 차 열겠다. 시월. 타야지. 옳지. 어, 너무 춥다 시월아. 날씨 그지? 어? 빨리 집에 가자. 시월아 집에 가서 밥 먹자. 알겠지? 아이고 추워라. 이쁜데. 엄마 신발 예뻐? 순두부 찌개. 순두부.
시월아, 시월아. <laughs> 에이, 못생겼어. 시월이 못생겼어.